광목의 스펙은 풀미셋 고천극 광목부 거불 황반 아마반 방고셋 풍백셋 이백오십 허영 아이라바타 파동 불미셋을 낀 이백오십 각도올한테 체력 이전 받습니다. 물정 바정 최상급 층진 오 강 바람의 진법 오 강 태진 네 시간 잡아보겠습니다. 스타트.
뒤를 조심하시지. 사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 부대, 영 번, 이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영 번, 이 번 부대, 어떻게 내가 사 번 부대, 내가 어떻게 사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삼 번 부대, 영 번, 이 번 부대, 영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이 번 부대. 어떻게 내가 어떻게 내가 뒤를 조심하시지.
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호궁사 태진 네 시간 다 잡았습니다. 뇌전의 화살촉 이백삼 개, 산미호 꼬리털 구십구 개, 찢어진 집업 사십칠 개, 뇌전의 정령석 세 개, 천룡염주 여덟 개, 장뇌석 이십 개, 구슬조각 뇌 십삼 개, 심연의 정수 세 개, 검기결 두 개, 악몽의 결정체 뇌 한 개, 장뇌석 백사십오만, 구슬조각 뇌 사백구십만, 심연의 정수 삼천육백만, 검기결 천팔백만, 악몽의 결정체 뇌 사백만. 오늘의 결론. 수호궁사 태진 한 시간 평균 경험치 이십 점 팔억, 한 시간 평균 수익 구천이백칠십삼만 원, 검기결 악몽의 결정체 제외하면 팔천이백칠십삼만 원. 끝!